연말기도주일 낭독문 수요일 장사하라 부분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윌리엄은 예수의 재림이 얼마 남지 않은 때에 자신이 침례를 받았다고 믿었다. 성경을 연구하면서 예언을 알게 된 뒤 그는 지구 역사의 마지막이 임박했다고 확신했다. 하나님을 그 즈음에 만나게 되었다는 사실에 윌리엄은 안도했다. 조금만 늦었어도 예수님의 재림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자신이 침례를 받을 무렵 소련의 지도자는 레오니트 브레즈네프였고 로디지아 현 자매부의 총리는 이언 스미스였다. 같은 해 베트남 전쟁이 끝났고 베를린 장벽은 이후 14년 동안 더 존재했다. 1975년 윌리엄은 자신이 예수의 재림을 맞이하는 거의 마지막 세대에 속한다고 확신했다. 사실 우리는 예수 재림의 시기에 대하여 주께서 속히 오신다고 믿는 것 외에는 아는 바가 별로 없다. 특히 마태복음 24장과 누가복음 21장에 주어진 예수 재림의 징조들에 비추어 볼 때 우리의 믿음은 충분한 근거가 있다. 그러나 곧 속히라고만 했을 뿐 예수께서 다시 오실 시각이 언제인지는 모른다. 예수님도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라고 말씀하셨다. 그렇다고 예수님의 재림의 임박성을 의심하는 것은 아니다. 주인이 더디 오리라 말한 자는 악한 종이다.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쓸 것이 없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의 백성이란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남을 기다리는 자라고 진술했다.
기다리는 동안 예수의 재림이 지연되는 듯한 현실이 전적으로 나쁜 소식만은 아니다. 예수께서 몇 세대 전에 오셨다면 오늘날에 우리는 아무도 영생을 맛볼 수 없었을 것이다. 지금 예수와 동행하지 않는 수많은 친구와 가족이 마침내 회개하고 하나님 품으로 돌아올 것이다. 예수의 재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시각이 아님을 그분의 비유에서 알 수 있다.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로 생각했던 사람들에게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어떤 귀인이 왕위를 받아 가지고 오려고 먼 나라로 갈 때에 그중 그 종 열을 불러 은화 열 므나를 주며 이르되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 하니라. 여기 사용된 그리스어를 보면 이 사람은 종들에게 자신이 준 므나를 가지고 장사하라고 시킨다. 비유에서는 그가 떠났다가 돌아온다고 말하지만 언제 돌아올지는 언급하지 않았다. 단지 돌아온다는 확신만을 주며 종들에게 그때까지 장사하라고 지시한다. 그가 돌아올 때까지 종들은 그의 사업을 운영해야 한다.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로 생각하는 이들에게 주는 메시지는 분명하다. 만약 예수께서 5년 뒤에 돌아오신다면 하나님의 백성은 그 5년 동안 그 사업을 해야 한다. 만약 10년, 20년, 30년 후에 돌아온다면 예수를 믿는 이들은 그 기간 동안 아버지의 하나님의 사업을 돌봐야 한다. 기다리는 시간이 길든 짧든 그 시간은 하나님을 섬기고 복음을 전하며 세 천사의 기별을 선포하는 데 사용되어야 한다. 아멘.
일어나자. 느헤미야서를 보면 하나님의 백성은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다. 그들은 아직 메대 페르시아의 지배 아래 있었지만 예루살렘을 재건하고 파괴된 도성에서 사회를 재정비하도록 승낙받았다.
음.
그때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그의 형제와 함께 일어나 양문을 건축하고 그 다음은 여리고 사람들이 건축하였고 또 그 다음은 이므리의 아들 삭굴이 건축하였으며 어문은 하스나아의 자손들이 건축하여 그 다음은 학고스의 손자 우리아의 아들 므레못이 중사였고 그 다음은 므세사벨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므술람이 중사였고 그 다음은 바아나의 아들 사독이 중사였고 그 다음이란 구절이 느헤미야 3장에 최소 30회 나온다.
음.
하나님의 백성을 위한 중요하고 결정적인 시기에 그들은 하나님께 받은 일을 분담하는 데 앞장섰다. 이 일이 너무 중요했기에 그들은 주인들의 공사를 분담하지 아니한 드고아 귀족들은 그 이름까지 공개되고 말았다. 모두가 각자의 역할을 감당해야 한다. 예수께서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 증언되기 위하여 세상에 전파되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고 약속하셨다. 영원한 복음은 전업, 유급 사역자들만 세상에 전파될 수 없으며 전자 매체 만으로도 전달될 수 없다. 예수에 관한 믿음을 전하는 특권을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주셨고 교회가 그 일에 나설 때에 복음은 극적인 방식으로 전파될 것이다.
톰은 열정적인 취미 낚시꾼이었다. 물고기를 해안으로 옮기는 낯선 사람을 돕다가 그는 그 사람과 친구가 되었다.
음,
톰이 새 친구가 된 필은 처음에는 종교에 관심이 없었지만 예수님이 낚시꾼들과 많은 시간을 보냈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 라는 톰의 말에 관심이 생겼다. 성경의 배경 지식이 전혀 없던 필은 흥미를 느끼며 말했다. 그 이야기를 더 자세히 알고 싶네. 이후 성경 공부가 시작됐고 필은 말씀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였다. 그는 교회에 참석해 예수님을 개인의 구주로 받아들였다. 믿음이 자랐고 얼마 지나지 않아 침례를 받았다. 그런데 침례 직후 필은 병에 걸렸다. 의사들은 그의 병을 치료하지 못했고 그는 갑작스레 세상을 떠났다. 그의 장례 예배는 많은 낚시꾼과 필처럼 신앙적 배경이 없는 이들이 많이 찾아왔고 그들은 교회를 가득 채웠다. 은혜롭게도 하나님은 저를 사용하여 필에게 전도하셨습니다라고 톰은 말했다. 톰은 심지어 필의 장례 예배를 주관했다. 시장에서 또 일터 학교에서 만나거나 심지어 낚시하다가 낯선 사람을 만나는 기회조차도 예수로 말미암아 변화받는 삶을 이어지는 계기가 될 수 있다. 예수께서 언제 오실지 우리는 정확히 알 수 없다. 어쨌거나 그분이 돌아오실 때까지 장사하는 것이 우리의 특권이다. 아멘.
아멘.
음,
네.
음,
오늘 장사하라. 물론 한국말로는 장사라는 말이 두 가지 의미가 있죠. 그러나 여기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달란트를 가지고 예수님 재림하실 때까지 우리가 장사하라라고 하는 말씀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네.
음.
예수님께서 속히 오신다고 일찍이 믿으신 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돌아가신 분들도 있죠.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한 말을 하는 것은 악한 종이 하는 말이다 말씀하면서 누가 뭐래도 하나님의 백성이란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말씀하시기 전부터 그 예수님의 재림에 관한 예언은 있어 왔습니다. 창세기에 아담의 7세손 에녹이 유다서 1장에 7절에 그와 같은 주께서 수많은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다고 하는 말씀을 통해서 재림, 그리고 또 재림 후 최후의 심판에 관하여 예언한 이래로, 성경 기록상으로 그렇습니다. 이래로 지금까지 수천 년의 세월이 흐른 동안 예수님께서 영광 중에 다시 오시고 이 죄 많은 세상을 마침내 영광의 나라로 회복하실 것이라고 하는, 죄가 없는 나라가 되게 하실 것이라는 그 소망. 그때 이 땅에서는 우리가 죄로 인해 불행하지만, 죄로 인해 상당한 대가를 치렀지만, 우리가 끝까지 주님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살아갈 때 그 모든 불행한 삶의 결과를 충분히 보상받는, 그리고 새로운 세상이 펼쳐지는 그런 날이 반드시 올 것이라는 것이 전 세계 기독교 신앙의, 또 하나님 믿는 신앙의 그런 소망입니다. 재림의 소망, 저는 그렇게 말하죠. 또 영광의 소망, 또는 부활의 소망이라고 말하는 소망이 있습니다. 물론 이런 사상은 다른 종교에도 있긴 있습니다만, 다양한 방법으로, 다양한 모습으로. 그러니까 그 근본은 원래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할 때 주신 그 창조신앙, 그리고 재창조신앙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대부분의 종교에 나오는 그런 극락이나 미래 이상향에 대한 그러한 예언이나 소망들은 이것이 변질된 것에 불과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주님께서 우리에게 누가복음 19장 11절로 13절에 한 비유, 열 므나의 비유 가운데서 말씀하신 내용처럼 여기에는 다른 달란트에 비해는 능력에 따라서 어떤 사람에게 5달란트, 어떤 사람에게 1달란트, 2달란트, 그리고 1달란트 이렇게 나눠줬다고 되어 있는데, 이 누가복음 19장에는 11절 13절에 어떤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져오려고 먼 나라 갈 때 그 종 열을 불러서 은화 10므나를 주며 내가 올 때까지 장사하라 라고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10명에게 은하 10므나를 줬는지 아니면 한 므나를 줬는지는 알 수가 없지만, 그러나 중요한 것은 똑같이 기회를 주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똑같은 시간을 주셨다라고 하는 말로 더 이해될 수 있겠죠. 똑같은 달란트나 재능을 주진 않으셨지만 우리에게 주님께서 언제 오시든지 간에 오실 때까지 장사해야 되는 24시간이라는 또 168시간이라고 하는 일주일에 동일한 시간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물론 우리에게 능력에 따른 달란트도 재능도 여러 가지로 주셨죠. 그러나 우리가 할 일은 기다리는 동안 그냥 아무것도 하는 일 없이 기다리는 것이 아니고 또 세상적인 삶을 살면서 기다리는 것이 라기보다도 주님 뜻대로 살면서 주님께서 언제 오시든지 간에 5년 뒤든 10년 뒤든 20년 뒤든 30년 뒤든 돌아오신다면 우리가 결산할 때가 올 것이고, 그리고 그동안 하나님을 섬기고 복음을 전하며 세상에 복음을 선포하는 것이 또 봉사하는 것이 바로 장사하는 것이다 라는 말씀의 뜻이 되겠습니다. 장사하는 것이다. 그 다음 이어서 또는 대를 이어서 내가 못하면 그 다음 사람이 한다 할지라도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 주시는 사명을 이루는 것이 필요합니다. 때때로 하나님께서는 준비된 사람들을 만나게 하시지만 또 그의 삶이 죽음이 임박한 사람들을 만나기도 하십니다. 이 마지막 그 예화 가운데서 이 톰이라고 하는 열정적인 취미 낚시꾼이 필이라는 사람을 만나서 이 전도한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는 그냥 언뜻 보면 침례받은 다음에 그 필이라는 사람이 병에 걸렸다. 그래서 아, 예수님 믿게 되니까 불행해졌다라고 오해의 소지가 있지만 달리 보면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병은 언제나 때가 되면 걸릴 수 있는 것이고 우리 인생에서 때가 되면 불행한 일을 만날 수도 있고 또 반대로 또 병이 낫거나 또는 행복한 일을 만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활 습관에 따라서 물론 그 수명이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나 더 건강하게 사느냐 아니면 골골거리며 사느냐 차이가 생길 수 있지만 주님께서는 우리 삶을 통해서 주님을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톰은 이 필이라는 사람이 그렇게 빨리 병에 걸리고 죽을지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은 아셨겠죠. 그러므로 이 톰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성령으로 강권하심으로, 그리스도 사랑으로 강권하심으로 같은 취미를 가진 필이라는 사람에게 전도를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이 사람이 예수님도 낚시꾼들하고 잘 지내셨다고, 어부들과 그것에 관심이 있어서 성경을 배우고 하나님을 믿게 되었고, 그 외에도 많은 사람들이 또 하나님을 믿게 되는 일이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침례를 받게 된 것은 비록 그가 침례받은 지 얼마 안 돼서 병에 걸려서 세상을 떠나게 됐지만, 그러나 그에게는 놀라운 축복이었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톰은 여기 위에 말처럼 이것을 재수가 없다기보다는 정말 감사함으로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많은 낚시꾼과 그 장례 예배에는 많은 낚시꾼과 필처럼 신앙적 배경이 없는 이들이 많이 찾아왔다. 그들은 교회를 가득 채웠다. 그들이 말했죠. 은혜롭게도 하나님은 저를 사용하여 필에게 전도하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살 날이 얼마 안 남은 필 자신은 알지 못했지만 바로 그에게 전도하셨습니다. 같은 상황이지만 우리는 부정적으로 볼 수도 있고 긍정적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은 무엇이 의미가 있습니까? 그런 똑같은 상황에서 그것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고 감사할 수 있고 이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 어떻게 될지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언제 어떻게 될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서 또 일터에서 학교에서 또 취미생활 하다가 낯선 사람을 만나는 기회조차도 예수로 말미암아 변화받는 삶으로 이어지는 계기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 자신에 대한 기회를 주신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 주변의 가족들과 지인들 뿐만 아니라 낯선 사람들에게까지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기회를 줄 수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지 않는가 이것입니다. 예수님은 반드시 오십니다. 언제 오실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확실히 오십니다.
아멘.
그러기에 그분이 언제 오시든지 간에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장사하는 것이, 즉 복음을 전하는 장사로서 또 사람 낚는 어부로서 우리가 일하는 것이 우리의 특권이다. 그런 것입니다. 특권은 뭡니까? 물론 우리의 의무이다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특권은 우리는 원래 그럴 일을 할 자격이 없는 사람들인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런 특권이 주어졌다. 장사는 사실 여러분, 이 장사는 어떤 거래처를 뚫고 하는 것은 사실은 아무나 못하죠. 특별히 어떤 귀한 고객을 만나는 것은 그 고객에게 여러 거래처가 있는데 특별히 나에게 거래를 틀은 것이라고 본다면 이건 뭘까요? 특권이죠. 그리고 또 그 장사를 하게 될 때 원래 나는 그런 장사를 할 만한 그런 뭐랄까요? 그 자본이 없는데 나를 특별히 불러서 그 일을 기회를 주어서 시키는 것도 우리의 특권이죠. 바로 예수님께서 하시던 영혼을 구원하는 이 귀한 사업, 장사하는 것을 사업이라고 볼 수 있겠죠. 또 사역이라고도 말하죠. 예수님께서 하시는 그 사역을 그 귀한, 정말 다른 사역이나 사업은 돈을 버는 것이고 사회를 조금 더 아름답게 만드는 거지만 하나님의 사업은 바로 한 생명을 구하는, 그것도 영혼을 구원하는, 영원히 구원할 수 있는 아주 귀한 특권의 특별한 사역입니다. 그 사역에 나를 불러주셨다. 나를 부르신다. 그 선택하셔서 일하게 하신다. 기회를 주신다는 건 얼마나 귀한 특권입니까? 그래서 우리가 전도하는 것을 부담으로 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주변 사람들에게 그리고 내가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바로 때를 따라 어떤지 묻었든지 복음을 전할 기회를 주셨다는 것을 감사함으로 받아들이고 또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과 지혜도 허락해 주셔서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정말 귀한 특권이었음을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또 주님 다시 오실 때에 감사함이 넘칠 수 있는 그런 우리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음.
네.
네.
예수님의 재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눈으로 보이는 시각이 아님을 그분의 비유에서 알 수 있다. 이것은 기다림이고 그리고 또한 시간을, 나에게 주신 시간을 어떻게 잘 관리하느냐 하는 것이며 그 시간을 활용해서 그 시간을 곧 우리에게 기회다. 특별히 우리 삶의 위기는 곧 하나님의 기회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 기회조차 예수로 말미암아 변화받는 삶으로 이어지는 계기가 될 수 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을 오늘 사용하셔 주시고 성령 역사 여러분 인생에 크게 은총을 베풀어 주셔서 이런 특권을 잘 실천할 수 있도록, 그래서 더 행복해지고 하나님께 영광의 소망 가운데서 영광 돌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신 놀라운 은혜를 인하여 감사하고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시고 구원하신 놀라운 은혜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님의 특별한 복음 사역에서 일할 수 있는 특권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가 목사이냐 장로이냐 집사이냐 직분 여부를 떠나서 내가 그런 직분이 없을지라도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선교사로 태어난다고 했습니다. 새롭게 예수님 믿음으로 다시 태어남으로 우리는 그 같은 사명과 사역이 있습니다. 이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께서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정말 우리가 주님 안에서 날마다 말씀과 기도와 믿음으로 순종과 전도, 봉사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우리가 개인적으로 드리는 간절한 기도 가운데 우리를 주여 평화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네.
오늘도 우리의 드리는 개인적인 기도 제목들을 주님 앞에 아뢰입니다. 우리의 가족들과 우리의 지인들, 교우들뿐만 아니라 내 자신의 영혼을 주님 손에 온전히 맡깁니다. 전부 주님께 맡깁니다. 주께서 가장 좋은 길로 이끌어 주시고 모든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